안녕하십니까. MOOKAS 아카데미 태권도 시범 지도법의 박동영입니다. 여러 가지 정황상 자세한 내용을 전달하지도 못하고 어느덧 10회째라는 긴 시간을 달려왔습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동작과 앞으로 진행될 다양한 동작들을 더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오늘은 기능 강화를 위한 체력 증진법에 대해서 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의 가동 범위가 몸을 표현하는 기초과정이라 생각하며 발이 아닌 팔만으로 피칭을 합니다. 먼저 제자리에서 발을 고정시킨 상태에서 10회 힘있는 어깨 피칭 후 앞으로 진행하며 피칭을 실시합니다. 주의사항으로는 발에 의해 팔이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팔이 다리를 끈다는 느낌으로 한다는 말을 전달해 주십시오. 한쪽 무릎씩 힘차게 차올리며 리듬에 맞춘 팔 돌리기를 앞에서 뒤로 실시합니다. 어깨를 풀어주고 체공을 만드는 타이밍은 팔을 돌리며 가슴이 위를 향할 때이며 이때 호흡을 들이마시며 실시하기를 지도해 주십시오. 전과 같은 방법으로 팔은 뒤에서 앞으로 실시합니다. 역시 어깨 주변 근육을 충분히 풀어주고 뒤로 팔을 돌렸을 때 견갑부에 걸리는 느낌에서 호흡을 크게 들이마시며 체공을 느끼게 합니다. 팔 동작은 전과 동일하며 앞뒤로 들어올린 팔이 최고점에서 체공을 경험합니다. 흔한 동작이긴 하나 짧은 체공간에 이중도약을 연습시킬 수 있는 좋은 훈련법입니다. 자, 발만으로 뛰게 하는 것이 아니라 어깨에 힘을 빼고 몸을 흔들어주며 전체적 리듬을 만들어 훈련할 수 있게 지도해 주십시오. 주로 민첩성 훈련에 사용되기도 하고 워밍업, 그리고 심폐 강화, 체력 훈련으로 유용한 운동입니다. 신속한 몸짓을 위해 체중은 중심부에 두고 살짝 구부린 다리를 적절히 이용하는 것이 요령입니다. 순발력, 파워 증진을 위해 유용하고 도장에서 단체가 실시하며 체력 강화 훈련으로 유용합니다. 도장에 배치되어 있는 판미트를 이용한 단체 수련으로 큰 효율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태권도 시범에 사용되어지는 실전 체력을 보강해 부상을 방지하고 보다 수준 높은 시범을 지도하는 데 작은 도움이 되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